제가 처음 정시를 하겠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다들 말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다들 말리시는지 또 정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여쭤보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네, 저는 수시 전형으로 대학교에 지원하려고 하는데 자율활동이나 동아리 활동 등 학교생활 기록부를 작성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 관련 질문을 드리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수시냐 정시냐 여러분 고민이 많으시죠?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각 대학별로 보면 주로 그 내신 성적 같은 경우 교과 성적이라고 하지. 그 상대평가로 이루어지는 1학년 때 공통과목하고 2학년 때 일반 선택 과목 중심으로 성적을 반영을 해. 근데 이제 학생들이 조금 오해하는 부분이 학교 공부와 그 모의고사 공부, 수능 공부가 별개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수시 같은 경우에는 전형이 학생부 위주 전형이 있고, 그 다음에 논술 전형이 있고, 실기 실적 전형이라고 해서 있는데, 학생부 위주 전형은 다시 세부적으로 보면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이렇게 볼 수 있어. 그래서 논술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보면 뭐 재학생보다는 N수생 중심으로 해서 수시에 많이 앉아 지원하는 전형이라고 볼 수 있고, 내가 생각할 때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재학생 수가 적기 때문에 재학생이 많이 지원하는 전형 중심으로 지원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해. 내신 성적을 앉아 잘 관리가 됐다 하면 학생부 교과 전형, 거기에다가 수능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으면 교과 전형에서 서울의 주요 대학들은 대부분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그 다음에 우리 지역에 있는 대학은 최근에 들어서는 거점 국립대 몇 개를 제외하고는 수능 최저를 요구하는 대학들이 그리 많지 않아. 의학 계열 일부 간호학과를 포함해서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판단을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우리가 수시냐 정시냐라고 이렇게 딱 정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 올해 그 입장에서 보면 수시로 79%, 그 다음에 정시로 21%를 학생 모집을 하거든. 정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학의 거의 대부분이 그 수능 위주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해. 근데 수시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거기에서 등급을 가지고 활용을 해. 혹시 들어봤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라고.
네.
그러면 거기에 보통 뭐 대학별로 2개, 3개, 4개 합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 근데 이제 많은 대학들이 2개 또는 3개 합을 가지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수시를 통해서 대학을 가겠다 했을 때 수능 성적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2개 합, 3개 합이니까 3학년 때 되면 거기에 집중하는 게 좀 나을 수도 있고, 정시 같은 경우에는 등급을 활용하는 대학은 거의 없어. 그러니까 표준점수 100분이고 반응 영역도 거의 대부분이 4개 영역을 다 반영을 하기 때문에 4개에 다 집중을 해야 되지. 수능 성적 같은 경우의 가늠자 역할을 하는 거는 6월과 9월 대학 수학능력시험 모의평가, 6월과 9월 성적이 수능과 가장 밀접하기 때문에 조금 거기에 최선을 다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수도권에 있는 주요 대학들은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는 비중이 커. 한 30, 한 5% 정도 되고, 우리 지역에 있는 대학들이 많이 그 학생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서울에 있는 주요 대학은 한 10% 정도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분명히 우리 지역의 강점을 나타낼 수 있는 전형은 내가 생각할 때는 수시의 학생부 위주 전형이 아닐까. 또 우리 민준이는?
저는 05년생이 학생 수가 적어서 입시에 유리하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laughs> 정말인가요?
지금 현재 올해 고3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생각할 때는 뭐냐, 농담 삼아 나라를 한 수백 번 구한 학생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가 보통 공부를 하는 학생의 인구를 학령 인구라고 하거든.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가장 적어. 그래서 40만 이하가 이제 된 첫 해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런 거는 염두에 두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게 제일 우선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어, 2학년 때와는 다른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다 보니 여러 가지 부담감도 있고 이런 부담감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그래, 우리가 긴장을 한다고 해서 달라질 거는 없어. 그렇지만 조금 3학년일수록 한 번 더 여유를 갖고 조금 쉬어가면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럼 하여튼 뭐 오늘 이렇게 만나서 반가웠고 오늘 그 상담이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해. 2024년 수험생 화이팅!